생각을 해볼게요. 근데 방금 상우가 뭐라 그랬죠?
백십오, 백십육.
백십오, 백십육이요?
네.
이거, 이건 풀어줄 문제가 아니었는데 백십오, 백십육은
백십오 어려워요.
백십오? 안 어려워요. 자, 백십오가 뭐냐면 백십오 번은 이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일분의 x 플러스 ay 마이너스 이비, 자, 이렇게 돼 있는데 x, y 값에 관계없이 항상 일정한 값을 가질 때, 자, 이런 식으로 얘기했잖아요.
어려운데.
그러니까 항상 일정한 값을 갖는다는 거를 x, y 뭐가 들어가든 답이 똑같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답이 똑같이 나온다는 걸 모르니까 그냥 문자 아무거나 표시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표시를 해놓죠. 자, 이렇게 이제 표시를 해놓은 다음에 그냥 넘기시면 돼요. 네. 이혜륜 학생 안 왔고요. 네, 나머지는 다 왔습니다. 네. 어, 어, 아닌가? 네, 계속 얘기할게요. 네. 자, 그래서 이거 그냥 계산하시는 거거든요. 분모를 그냥 넘기시면 되고요. x 플러스 ay 마이너스 이비는 a에 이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일 이렇게 쓰시면 되고, 지금 방정식처럼 계산할 거여서 우변에 있는 걸 다 좌변으로 넘기시면 돼요. 그럼 얘는 그냥 가로로 해서 쓸게요. x 플러스 아이고 x 플러스 ay 마이너스 이비 빼기 a가 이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일, 자, 영 이런 식으로 이제 나타낼 수가 있는 거라고요. 자, 근데 이제 이 상태에서 얘가 영이 되고 얘가 영이 된다는 거를 이렇게 확인하려면, 그러면은 이 가로 안에 있는 게 연립방정식이 돼야 되는데 지금 그게 안 되죠. 그러니까 얘를 다 전개를 한 다음에 다시 생각하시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다 전개를 해주면 x 플러스 ay 마이너스 이비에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ay 그리고 마이너스 a라고 이렇게 쓰신 후에, 자, 여기서 동류항끼리 묶어요. x끼리. 그러면 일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y끼리 a 플러스 large a, 없는 애들끼리 그래서 플러스 이비 마이너스 a가 영이라고 이렇게 쓰는 거죠. 그럼 이렇게 썼으면 이렇게 썼으면 지금 엑스와이에 관계없이라 그랬으니까 얘 가로에 있는 애들이 다 영이 되면 등식이 성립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일 빼기 이에이가 영, A 더하기 대문자 A가 영, 이비 빼기 A가 영 이렇게 된 거야. 그럼 얘는 그럼 A가 뭔지 나오죠. 이분의 일이 들어가면 되겠네요. 그럼 여기다가도 이분의 일 넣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소문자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될 거고, 여기다가도 이분의 일 넣어야 되겠죠? 그럼 넘기면 이분의 일이 될 거고, 이도 내리면 B는 사분의 일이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A 더하기 B가 몇이냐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랑 사분의 일이랑 네, 요거 두 개 더하라고 얘기를 한 거잖아요. 어, 자, 그래서 두 개를 더해 주시면 그러면은 어, 근데 답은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어, B가 왜 달라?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나왔어? 나 뭐, 부호 잘못 썼니? 뭘 잘못, 아, 마이너스 있는데 안 썼네요. 여기 마이너스 있어야 되는데, 그죠? 네, 그래서 요걸 빼먹었네요. 자, 그래서 마이너스 사분의 일. 자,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A 지금 더하기 B가 몇이냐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이 더하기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어서 답은 마이너스 사분의 삼. 네, 이런 식으로. 자, 요게 백십오 번 푸는 방법. 백십육 번 해야 돼요?
네.
이거 그냥 우리가 하던 방식 아니에요?
달라요.
아니야, 이거 그때 자신감에도 이 문제가 있어서 연립방정식 하는 거라 그랬는데. 에이, 진짜. <laughs> 연립방정식 하는 거라고요. 자, 백십육 번.
달라요.
자신감에도 요 문제가 있었잖아요. 나머지가 x 플러스 일, 뭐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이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오엑스 플러스 오, 에프엑스를 x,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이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알엑스. 자, 이렇게 했을 때 나머지를 구하시오. 뭐 이렇게 나온 문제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을 그냥 다 구하시면 되는 거니까 하기 전에 먼저 생각을 해주셔야 될 건 얘가 몇 차식인지를 항상 생각을 해주시고, 얘가 지금 몇 차식이에요?
삼 차식이죠? 네, 그러면은 지금 얘는 몇 차식이어야 돼요? 나머지는 이 차식이어야 된다고요. 그러면 이 차식이라고 기본 틀인 이 차 방정식 형태로 식을 먼저 써주시는 거라고요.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구할 수 있는 거 전부 다 구하면 돼요. 얘가 영이 되는 걸 생각하는 거니까 x가 영이 되는 거 한번 생각하고 x가 마이너스 일 대입해도 영이 되겠죠. 그러니까 두 개를 생각하시면 돼요. 영을 대입하시면 일이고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시면 영이에요. 됐죠? 얘도 대입할 거예요. x가 마이너스 일이랑 x가 마이너스 이. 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시면 여기다 마이너스 일이니까 영이에요. 얘랑 똑같은 거죠. 네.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 구할 필요가 없었어요. 자, 얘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시면 그럼 마이너스 오죠. 이거 다 보여요? 이해돼요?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필요한 건 얘랑 얘랑 이렇게 세 개만 필요한 거예요. 그럼 이 세 개 x값 영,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을 여기에다가 한 번씩 대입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다 대입하면 어차피 이거 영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얘한테 대입하면 돼요. 어차피 얘 구하는 거잖아요, 나머지. 네. 그러니까는 이 세 개를 얘한테 대입해서 쓰면 먼저 영을 대입하면 알 영은 그러면은 영, 영, C 그게 일이니까 C가 일이에요. 그러니까 C에다가 일 그냥 써주시면 되죠. 마이너스 일 요번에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은 A 마이너스 B 플러스 일인데 그게 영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번에 마이너스 이 넣어야 되죠? 마이너스 이는 사 에이 마이너스 B 플러스 일인데 마이너스 오니까 이렇게 쓰시면 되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네 두 개를 이제 연립방정식 하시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위에 있는 식은 A 빼기 B는 마이너스 일이고 얘는 아이고 사 에이 빼기 이 비가 마이너스 육이어서 이로 나누면 그러면은 이 에이 빼기 B가 마이너스 삼. 그래서 얘랑 얘랑 연립방정식 하면 위에서 그냥 빼버리면 A가 마이너스 이, A가 마이너스 이니까 그러면은 마이너스 사여서 B는 마이너스 일. 자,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A, B, C를 다 구했으니까 A, B, C에다 다 대입하면 나머지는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관계식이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백십육 번의 답은 이해되시죠? 네. 자, 원래 자신감에서는 뭐였어요? 이렇게 더 쉽게 안 나왔죠? 어차피 에이비씨 지금 다 구해서 미지수가 세 개인 연립방정식을 했었어야 됐어요. 자신감에 있었던 문제는. 그때 누가 물어봤지? 누가 물어봤는데? 네. 아, 여기가 아닌가?
이게 더 어려워요.
다른 반이었나? 월수금이었나? 아무튼 자신감의 전 문제가 하나 더 있어요. 기억이 나요. 삼십칠 페이지인가 그 문제가. 음. 자, 그 다음에 백십칠 해야 될 거고, 백십팔, 백십구는 안 할까? 다 하면, 다 하면 너무 오래 걸리는데.
그 다음.
자, 자, 우선 제가 풀어주는 것만 푸시고 집에 가서 해봤는데 안 되면 다시 다음 시간에 또 물어보세요. 이거 언제 다 풀어. 자, 백십칠에 나와 있는 거는 a 더하기 b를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십사고, a 빼기 b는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이고, 그래서 a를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뭐냐, 뭐 이렇게 나와 있는 문제잖아요. 네. 자, 우선은 시작을 하셔야 될 거는 가장 처음에 생각하셔야 되는 게 방금 얘처럼 되는지 확인을 하셔야죠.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게 인수분해가 지금 나타내고 있는 게 인수분해를 할 수 있냐 없냐, 네, 뭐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데 보니까 굳이 인수분해를 할 필요가 없네요. 네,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그냥 생각을 하시는 거죠. 우리가 필요한 건 여기가 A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는 위에 있는 식이랑 밑에 있는 식을 보니까 더해버리면 B가 없어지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는 A만 있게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자연적으로. 자, 그래서 위아래를 그냥 더해버려. 그러면은 얘는 이 에이가 될 거고요. 얘랑 얘랑 더할 거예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가 똑같지 않아요? 묶을 수가 있어. 네, 더할 거니까. 그래서 그냥 얘를 묶어. 앞에다가. 그러면 나머지는 가로에다 넣어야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이렇게 묶었어요. 네. 얘랑 얘랑도 더하면 십이죠. 여기까지도 이해되시나요? 말을 해. <laughs> 자, 이해되냐고요. 그냥 더했어요. 위에 식이랑 밑에 식을. 더, 더했는데 이거 더하면 이에이고 얘 더했는데 그냥 쓰지 않고 그냥 얘가 공통이니까 묶어서 얘랑 얘만 더해서 썼다고요. 네. 어려운 얘기 안 했어요, 아직. 네, 자. 그런 다음에 이 모양을 만들고 싶으니까 이로 나누면 되죠? 그럼 이로 나눠. 그럼 얘 없어지겠지. 얘는 이게 하나가 항이니까 그냥 얘만 이로 나누면 되고. 뭐요? 얘도 이로 나누면 얘는 육이 되겠죠? 여기까지도 이해돼요? 그러면 이제 요 식이 뭐예요? 얘여야 되잖아요. 그런데 뭐 구하래요? 나머지 구하라 그러지 않았어요? 얘가 얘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나머지는 그냥 육이에요. 이렇게. 설명은 간단하죠? 네.
백이십일, 백이십일이.
어? 백이십일? 앞에 있는 거는 좀 풀어보세요. 할 수 있어. <laughs> 네. 아, 해봤어요? <laughs> 안 돼요? 앞에 있는 거 그래도 풀 수 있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백십팔, 백십구, 백이십은. 아, 그럼 되잖아요. 왜, 왜 그래. 이래도 할 수 있다니까요, 여기는. 문제는 뒤에가 어려운 거지. 앞에는 풀만해요. 네. 다음 시간에 풀어봤는데, 내가 넘어갔는데 풀어봤는데 모르겠다. 그럼 다시 질문하세요. 네. 그럼 제가 다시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clears throat> 자, 오십사 페이지. 여기는 뭐 니네가 모르는 게 거의 대부분 이제 오십사, 페이지, 오십오 페이지는 거의 대부분 다 모를 거예요. 네. 근데 그 중에서도 그냥 아, 설명이 필요하나 안 필요하나 생각을 해봤는데 그래도 한 번은 그냥 보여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냥 설명을 해주는 것 뿐이고요. 저희가 정기평가 다 냈는데 이렇게 어려운 거 안 냈어요. <laughs> 네. 어려운 거 안 냈어. 그냥 아까 전처럼 요 정도까지는 어때요? <laughs> 방금 요 정도? 네. 요 정도까지는 해야 되는데 근데 기본 위주로 좀 냈어요. 그냥 풀 줄 아냐 모르냐. 네, 요런 것들. 어렵게 내려고 애쓰지 않았으니까 아마 그래도 풀 수 있지 않을까 해요. 그러니까 이런 심화나 이런 거는 그냥 제가 풀어주는 걸로 보는, 보는 용도로만 그냥 생각하시고 제가 굳이 시험에는 내질 않았습니다.
백이십일이요. 백이십일 번은 얘를 x 플러스 일로 나눈 몫이 큐엑스 라고 할 때 큐엑스를 다시 x 마이너스 일로 나눈 어, 나눈 나머지가 뭐냐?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문제야. 자, 그러면 뭐 이름은 좀 정해놔야죠. 자, 지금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은 어차피 얘랑 얘랑 같은 거니까 얘랑 얘랑 같은 거니까 좀 연결을 시켜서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식을 그냥 에프엑스라고 이렇게 써놓을게요. 네. 근데 이제 먼저 대입해 봐야 될 거는 뭐 얘기했죠. 네. x가 뭐가 들어가야 돼요? 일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일이 들어가면 그러면은 큐 일은 이렇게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없어지고 알 일이랑 같아진다. 자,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겠네요. 네. 그러면은 지금 나올 수 있는 거에서 일을 여기다도 넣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왜자, 왜냐면 이큐엑스가 이큐엑스일 테니까. 네. 그래서 이제 여기다 대입을 해보면 일은 일 플러스 오십, 여기다 일 대입하면 이고 여기 큐 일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 아니야? 이것도 이해돼요? 되는 거예요? <laughs> 네, 자, 되는 거 맞아요? 네. 그냥 써있는 식에서 그냥 생각한 거예요. 근데 얘가 지금 뭐랑 똑같대요? 알 일이랑 똑같다고 얘기했죠? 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걸로 생각해 보면은 에프 일의 값이 오십일이고 그 다음에 얘는 이 알 원 뭐 이런 식으로 바꿔서 쓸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우리가 지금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지금 요거는 아직 생각을 안 했죠. 마이너스 일 대입한 거 생각 안 했잖아요. 네, 그래서 마이너스 일도 대입을 해봤을 때 어떤 식으로 될 거냐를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다른 색으로 표시를 하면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하게 되면은 에프 마이너스 일이 똑같이 일 더하기 오십일은 똑같이 나와요. 그래서 오십일이 될 거고 얘가 없어지죠. 네. 자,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 자, 여기에서도 그러면 뭐 해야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지금 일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럼 여기다가도 마이너스 일을 대입한다면 큐 마이너스 일이 자, 그러면은 지금 나타낼 수 있는 게 마이너스 이에 q 다시 마이너스 일이 되고 나머지가 r 마이너스 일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될 거야. 자, 그래서 문제에서 이제 생각을 해줘야 되는 부분은 나머지가 지금 오십일인 걸 알았으니까 문제에서 지금 큐원의 나머지? 큐원의 나머지가 뭐냐 이렇게 얘기를 하면 뭐가 되는 거야? 원래 오십일을 나머지가 뭐냐? 네, 이렇게 된 거죠. x 플러스 일에 큐원에 그 다음에 나머지가 알원 이라 그랬는데 여기서 말하는 알원이 오십일이었으니까 오십일은 x 플러스 일에 큐원에 더하기 오십일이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럼 당연히 얘가 넘어가면 빵이죠? x 플러스 일에 큐원이 영이 돼야 돼요. 네. 자, 얘가 영이 되려면 큐원이 방금 얘기한 대로 생각했을 때 뭐가 돼야지 영이 될 수 있냐 생각하면은 영이 돼야지만 지금 나올 수 있는 게 값이 영이 나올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럼 큐원이 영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알원이라고 얘기하는 부분도 나머지가 뭐냐고 얘기하면 큐원의 나머지는 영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알원이라는 거는 이 상태에서 지금 값이 오십일이라는 거를 구하기만 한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큐엑스로 나눈 나머지가 뭐냐 그랬을 때는 오십일을 그대로 나눈 거니까 나머지가 이제 이항시켜서 없어진다는 얘기예요. 네. 요거는 조금 이해하기가 어려울 수 있겠네요. 네. 문제에 나와 있는 내용상으로는 나누고 또 나눠야 된다는 의미여서 얘는 조금 내용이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 될 수 있겠네요. 나머지를 구해놓고 다시 그냥 식을 쓴 것 뿐인데 요렇게 쓰는 거를 이해를 할 수 있냐가 좀 이 노란색이 좀 중요한 거거든요. 네. 처음에 대입한 값을 가지고 오십일을 구해놓은 걸 나머지로 정해놓고 다시 식을 쓴 거예요. 네. 그래서 그게 조금 여러분들한테 헷갈릴 수 있는 문제겠네요. 백이십일은 노란색을 잘 보셔야 돼요.
자, 이런 방식으로 한 게 백이십일 번이고, 계속 할게요. 백이십이 번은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나머지는 오고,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일로 나눈 나머지는 마이너스 삼이고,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로 나눈 나머지가 알엑스인데, 네. 알투에 대해서 구하시오. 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얘는 뭐 기본적으로 좀 대입할 거 먼저 확인하시겠죠? 바로 쓸게요. 그냥 에프 일은 오고요. 얘는 에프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삼이고, 그 다음에 얘는 이 차니까 나머지가 일.